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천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핫이슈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제주시가 보건소에 근무할 치과의사를 채용하기 위해 연봉 오천사백만 원을 공고로 낸 것과 관련해 보수 규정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주보건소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지방임기제 육급 공무원의 치과의사 채용을 위한 원서를 접수하는데요. 연봉 오천사백만 원은 의료인을 고용하기에 상당히 낮은 보수라는 목소리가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주시는 지난해 유월부터 제주보건소 관리의사 한 명을 채용하기 위해 일곱 번의 채용 공고를 내 끝내 일 년 반 만에 채용에 성공했는데요. 당초 연봉 오천사백만 원을 제시했다가 나중에는 팔천백만 원으로 올려서야 채용이 가능했습니다. 제주시 내부에서도 정부가 책정한 지방공무원 보수 규정으로는 보건소 의사를 채용하기에 어려운 만큼 지방보건주사 대우도 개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의정 갈등 이후 공공의료기관마다 의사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는 가운데 보수를 현실화하는 것이 더욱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전진숙의원이 전국 공공의료기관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유월 기준으로 전국 공공의료기관 이백십칠 곳 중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약 구십일 곳에 의사 정원을 채우지 못한 것으로 조사됐고요. 의사가 한 명도 없는 보건소와 보건지소는 오백구십사 곳에 이릅니다. 의과는 물론 치과 분야 역시 공공보건의료 시스템에서 공백 문제가 심각한 만큼 공공의료에 종사하는 치과의사를 포함한 의료인의 처우와 고용안정 등에 대해 다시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곧 다가오는 학술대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턱관절교합학회가 오는 십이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서울아산병원 동관 육 층에서 제사십사 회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턱관절교합학회 임원진은 학술대회에 앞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종합학술대회 주제와 강연 내용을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번 학술대회는 개원의를 위한 교합 붕괴 환자 치료 전략을 대주제로 마모치열의 병인과 치료 전략, 실전 교합 교정 세션을 비롯해 교정과 교합 등 다양한 세션이 펼쳐지는데요. 턱관절 치료의 최신 동향과 정밀의학, 재료 선택의 기준 등을 살펴보는 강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김성택 회장이 턱관절교합학회 차원에서 개발한 턱관절 및 저작근 질환 진단 교육 프로그램 TMD와이즈를 이용한 턱관절 질환의 진단에 대해 강연할 예정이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교합학회는 지난 오 년간 교합 아카데미에서 사용해온 진단 교육용 태블릿을 컴퓨터 웹으로 접근하도록 개발했는데요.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티엠디와이즈를 공식 론칭하고 회원들에게 공개할 계획입니다. 턱관절 교합학회의 이번 종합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보수교육 점수 사 점이 인정됩니다. 아직 연말 보수교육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 일정 참고하시고 유익한 강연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요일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는 다음 주 알찬 주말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